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경북도 농업기술원은 청도 복숭아연구소가 육성한 신품종 복숭아 홍백을 최근 홍콩과 싱가포르에 시범 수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육성 신품종 홍백은 이천십구 년부터 보급돼 도내 이십칠 헥타르 면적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칠월 중하순이 숙기인 홍백은 과즙이 풍부하고 당도가 높아 해외 소비자들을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도는 최근 일 차로 홍콩에, 이 차로 싱가포르에 총 사백팔십 킬로그램 규모로 수출을 진행했으며 경쟁력 평가 등을 거친 뒤 수출 확대 방안을 모색할 방침입니다. 경북도 농기원 측은 최근 복숭아 재배 면적과 생산량이 증가 추세에 있는 만큼 활로 개척을 위해 수출 활성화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이십 일부터 내달 십팔 일까지 전국 대형마트 천이백이십구 개 점에서 강원도 대표 신선 농산물 소비 촉진을 위한 강원도 농특산물 기획특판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행사 기간 각 판매장에서는 강원도 대표 품목인 고랭지 배추, 파프리카, 토마토, 복숭아 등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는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식자재 소비가 크게 감소하는 가운데 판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농업인을 돕기 위해 행사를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최근 경기 강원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에이에스에프를 예방하기 위한 방역 실태 점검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칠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오 주간 이뤄지는 이번 점검은 야생 멧돼지 접근성이 높은 완주군, 진안군, 무주군 등 동부산악권 열네 개 시군의 양돈 농가가 대상입니다. 이번 점검을 위해 전북도는 총 마흔 명으로 구성된 스무 개의 점검반을 편성했습니다. 점검반은 농가별 차량 출입 통제 유형을 비롯해 팔 대 방역시설 구축 현황을 조사한다는 계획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스마트 해썹 적용 업소에 대한 우대 조치를 강화하는 내용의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 기준 고시 개정안을 마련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식약처는 이번 개정안을 통해 식품업체에 스마트 해썹 마크를 표시 광고할 수 있도록 하고 해썹 인증과 유효기간 연장 평가 시 가점을 부여하는 등 우대 조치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스마트 해썹 유효기간을 해썹 유효기간과 동일하게 삼 년으로 규정하고 인증 반납 사유가 생겼을 때는 등록을 취소하는 행정 절차도 마련했습니다.
전남 함평군이 지역 특화 작목으로 육성하고 있는 블랙베리 옥수수가 본격 출하됐습니다. 블랙베리 옥수수는 잎과 속이 자색이며 단맛이 강하고 찰기가 좋아 소비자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는 기능성 품종입니다. 함평군은 이달부터 시월까지 주 단위로 수확하는 작부 체계를 구축해 로컬푸드 직매장, 현대백화점 등에 지속 판매할 예정입니다.
함평군은 경쟁력 있는 신소득 작목 육성을 위해 다섯 개 농업인 학습단체를 대상으로 사 점 구 헥타르 규모의 블랙베리 옥수수 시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함평군 관계자는 옥수수 티백과 팝콘 등 가공식품 생산 등을 통해 부가가치를 높이고 기능성 옥수수 생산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